자, 여러분들 하도록 할게요. 네, 이거 뭐야, 아이의 비밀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무슨 얘기가 존나 꿀잼인데. 맞죠, 여러분들? 새벽에 노가리 까듯이 하면. 인정? 어, 인정.
응, 밥 먹을 시간이야.
음, 알았어요. 자, 이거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근데 거의 다 보면 여러분들 이제 무선 얘기할 때 사람들이 많이 나가. 쫄보 새끼들이. 이번에 그 공포 영화 나왔잖아, 얘들아. 그 뭐야, 내가 봤, 봤던 거 그거. 이번에 그 뭐야, 얘들아. 그 뭐야, 공포 영화 그거 애나벨. 애나벨 보고 뭐 재밌다라는 사람들은 진짜 내가 추천하는 공포 영화 알이씨 봐봐. 알이씨 일 인칭 영화 알이씨 존나 꿀잼이야. 애나벨 보고 재밌다는 거는 알이씨, 알이씨 보면 여러분들 진짜 이거 기립박수래. 기립박수. 끝나고. 알이씨 재밌어. 알이씨는 원 보지 말고 투 봐, 투. 개 무서워요. 원보다 투가 재밌지. 그러니까 새벽의 조조는 솔직히 개그지, 얘들아. 그게 무섭냐. 스토리가 재밌는 거고, 새벽의 저주는요 스토리가 재밌는 거고, 진짜 무서운 영화를 보려면 알이씨 그걸 봐야지. 새벽에 황당의 저주 나 본 거 같은데.
응, 안 무서워 밥 먹자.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지하게 가도록 할게요. 기묘한 이야기, 아이의 비밀. 자, 먹으렴. 응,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일, 이, 삼, 사, 앞으로 달만 있으면 내 생일이네. 응, 그렇네. 곧 있으면 일곱 살이네 우리 애기. 이 대 팔 가르마 돋는 오늘의 남주는 가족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음. 사, 나흘 후면 자신의 일곱 번째 생일이라는 사실을 뭐야 왜, 뭐야 저, 왜 이래 창이. 야, 왜 이래. 이게 끝인가 원래? 들떠있 듯한 남주. 아씨, 이 좀 기네요. 아빠가 있지. 그날 휴가 내셨어. 잘 됐구나. 응, 그러니까 세 명이서 가자. 있지. 유타군도 쇼타군도 유원지 가봤다고 했어. 무슨, 뭐야? 맞아? 좋아. 그럼 결정! 봐. 뭐야? 야, 이거 뭐야? 맞아? 순서가 잘못된 느낌인데? 그날 유원지로 놀러가기로 한 남주는 쉰 나서 이제 곧 나갈 시간이야 하면서 집을 나서 학교로 향함. 자, 다음. 자, 다음. 어떻게 된 거야? 지난번까지 전혀 못 넘었잖아. 대단하지? 이제 나 일곱 살 처먹었으니까. 학교에 도착한 남주. 체육 시간인데. 오단 뛴틀에 도전한 남주. 하지만 결과는 바이. 실망한 남주. 약간 풀이 죽은 듯한 모습으로 자리로 돌아옴. 그런데 지난번까지 전혀 못 넘었던 남주의 친구가 보란듯이 성공해버림. 어떻게 된 거냐는 남주의 물음에 이제 일곱 살이라서 된 거야 라는 답하는 남자친구. 그런데 이상한 것이 그전까지 남주를 부를 때 남주의 이름을 부르던 남주의 친구가 갑자기 남주를 야! 너로 칭함. 너도 곧 넘을 수 있, 있게 된다고? 그러니까 아, 곧 넘을 수 있게 된다고 가지니? 거기 떠들지 말기. 선생님이 너 알고 있지? 어, 죄송합니다. 자, 다음 삼 반 일어서. 남주와 남자친구의 대화에 한 여자아이가 끼어들어서 너 남주도 곧 넘을, 넘을 수 있을 거야 라며 말을 이으려는데 거기 떠들지 말하면서 등장한 선생님이 여자에게 너 뭔가 알고 있지 하고 말하고 돌아가 버림. 그런 싸늘한 선생님의 반응에 그 여자아이가 울먹거리다가 이렇게 서럽게 움. 어째서 쇼타고는 내 이름을 잊어버린 거야? 말하고 싶지 않아. 왜 그래? 요코? 뭔가 감추고 있지? 역시 감추고 있어? 그럼 힌트 줘. 힌트. 싫어. 나는 이쪽으로 가니까 안녕. 일곱 살이 되면 뭔가 있는 걸까? 학교가 끝나고 나오는 길에 아까 그 여자아이에게 아까 체육시간에 하려 했던 말을 물어보는 남주. 하지만 그 여자가, 여자애는 말하고 싶지 않다며 휙 가버림. 그런 네 모습을 보며 아까 체육시간에서 한 대화에서 일곱 살이 되면 뭔가 있는 걸까 추측하는 남주. 일곱 살이 되면. 남주가 학원으로 향하는 버스에 오르며 오늘의 타이틀 등장. 오늘의 타이틀은 일곱 살이 되면. 종점, 성아, 성벽 아래. 애야! 애야! 학원 늦겠어! 버스를 타고 가는 남주. 책을 보다가 깜빡 자, 잠이 들고만. 결국 종점에서 기사 아저씨가 깨워줌. 남주 파워맨 붐. 밥 맛있었어? 응. 아빠! 엄마! 학원으로 가려던 남주. 그래서 남주의 엄마, 아빠로 보이는 커플의 뒷모습을 봄. 그리고 그 커플은 왠지 모르게 익숙한 뒷모습의 남자아이와 함께 어디론가 가고 있음. 이상했지만 학원으로 향하는 남주. 아빠, 있지. 오늘 낮에 엄마랑 같이 남자아이랑 있지 않았어? 아빤 오늘 계속 회사에 있었단다. 엄마도 계속 집에 있었어. 어? 아닌데? 종점 버스 정류장에서 봤어요. 그럴 리가 없잖니. 졸다가 종점까지 갔으니 분명 잠이 덜 깨서 그런 걸 거야. 그렇다고 말했잖니. 두 번 다시 거기에 대해 말하지 말거라. 학원이 끝나고 귀가한 남주는 부모님에게 아까 버스 종점에서 봤던 자신의 아빠 엄마로, 엄마, 아빠 엄마로 보였던 커플에 대해 이야기함. 그 이야기에 남주, 남주의 부모님은 정색을 하며 그럴 일이 없다고 두 번 다시 거기에 대해 언급하지 말라고 함. 분위기가 이상한 걸까? 남주는 일찍 방으로 올라가 잠을 청함. 잠시 후 남주가 잠이 들고 나서 남주의 방으로 누군가가 들어오는데 뭐야? 어? 그럼 결과는 사 일 후에? 남주의 방으로 들어온 누군가는 면봉으로 남주의 입안 세포를 채취한 후 결과는 나흘 후에 라고 중얼거림. 그리고 다음날 일어서! 선생님께 인사! 안 해줬다요! 그러고 보니 금요일 그 후에 아빠랑 엄마 봤어. 종점 버스 정류장에서. 모르는 아이랑 같이 있지 않았어? 모든 수업이 끝난 후 그 여자아이에게 버스 종점에 일을 말하는 남주. 그런데 놀랍게도 그 여자아이는 남주가 얘기하지도 않았는데 남주의 엄마, 엄마 아빠로 보이는 커플이 모르는 아이랑 같이 있었던 것을 알고 있는 듯함. 왜, 왜 안 보여요? 어떻게 알았어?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카즈미군, 곧 생일이지? 아, 뭐가 안 보여. 어, 어쩔 수 없어. 이게 지금 링크가 이상해, 얘들아. 그냥 할게. 그럼 좀 크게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오케이, let's party. 집게 다시. 오케이, come on, baby. 오케이. 그럼 좀 크게 해줄게요, 여러분들. 자꾸 불편 많으시니까요. 이 정도면 될 거예요. 지금 이렇게 나와, 얘들아. 잠시 시간 좀 더 갈게요. 그럼 곧 알게 될 거야. 나 저번에 일곱 살이었으니까 알고 있지만 그 옆에 긴 담에 둘러싸인 건물이 있어. 일곱 살이 되면. 조심스럽게 곧 알게 될 거라며 말을 꺼낸 그 여자아이가 일곱 살이 되면 하고 말을 이으려는데 조심해라고 말했죠, 소노다상. 조심해라고 말했죠? 하면서 발을 밟음. 아, 나 오늘 피아노 하니까 이만 갈게요. 에? 갑자기 선생님이 등장해서 조심하라고 했죠? 라면서 구두 뒷굽으로 그 여자아이의 발까지 밟음. 그 여자아이는 학원 가야 한다면서 급히 퇴장함. 그것을 본 남주는 방금 여자아이와의 대화에서 나온 버스 종점 옆에 위치한 긴 담에 둘러싸인 건물에 뭔가가 있음을 직감함. 어, 뭐지? 궁금해지는데요. 긴 담에 둘러싸인 건물. 긴 담에 둘러싸인 건물? 어디지? 어? 여긴가? 어이, 이리 와. 긴 담에 둘러싸인 건물에 도착한 남주. 그런데 어떤 정장을 입은 남자가 나타나 남주를 그 건물 안으로 끌고 들어가 버림. 뭐야? 카즈미군, 뭐하고 있었죠? 오늘 뭔가 옷이 다르네? 너희들은 얼른 돌아가. 마음대로 오지마. 그 건물로 들어가는 입구의 계단에서 친구들과 마주치는 남주. 그런데 이상한 것이 그 친구들은 평소에 옷 입는 스타일이 다르고 남주를 아는 척하지 않고 마치 처음 보는 사람처럼 대함.
뭐야? 뭐야? 에? 뭐야? 어? 누구? 그 건물의 내부로 들어가려는데 누군가 등장해 그 정장의 남자의 손에서 남주를 구출함. 그리고 그 누군가의 정체는 머리와 옷 스타일은 다르지만 남주의 쌍둥이 형제라고 해도 믿을 만큼 똑같이 생긴 남자아이였음. 뭐지? 나하고 똑같이 있으니까 얘기하고 싶었어. 난 시모이라 가즈미. 에? 나도 시모이라 가즈미. 그 남주와 똑같이 생긴 남자애는 자신과 남주가 똑같이 닮아서 구출했다. 심지어는 남주와 이름도 똑같음. 어? 똑같네? 우리들? 세상에는 자신과 닮은 사람이 세 명이 있다고 하던데 네가 그 중에 한 명이구나. 그거 듣고 네가 나와 닮은 세 명 중 한 명이라고 드립을 치는 그 남자아이. 가즈미군, 머리가 좋구나. 나 곧 구구단도 할 수 있어. 앞으로 띵들도 팔 단 뛸 수 있고. 그런 드립에 남주는 와, 너 머가리가 좋구나 함. 그런 남주의 반응에 우쭐해진 그 남자애는 난 곧 구구단도 할 수 있고 팔 단 띠들도 뛸 수 있다. 남주는 오 단도 실패. 학교에서? 아니, 집에서. 우리 집 시끄러워. 엄마도 아빠도. 그렇구나. 좋겠다 넌. 난 부모님과 함께 살아본 적이 없으니까. 근데 이 남자애는 부모님과 함께 살아본 적이 없다. 태어났을 때부터 계속 시설에서 아버지와 어머니를 만난 것도 한 달에 한, 한 번뿐. 그래서 혼났던 적은 한 번도 없었어. 그럼 우리 엄마 아빠 빌려줄까? 응? 바로 화낼걸? 그리고 그 남자애는 태어난 후에 시설에서 키워졌다. 그 남자애가 우울해하는 듯 보이자 남주는 우리 엄마 빌려줄까 하고 드립치. 게다가 내일 특별히 부모님을 만나게 됐어. 어? 내일? 그것도 나랑 같아. 정말로? 굉장하다 우리. 뭐지? 음, 곧 있어 학원 가야 돼. 다음에 또 올게. 그런 남주의 되도 않은 드립을 사뿐히 무시한 그 남자애는 원래 한 달에 한 번 만나는 부모님의 내일 특별히 한 번 더 보게 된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내일은 남주의 생일이자 남주의 입안에서 채취한 세포의 결과가 나오는 날임. 학원을 가봐야 되는 남주. 그 남자애와 악수를 하고 헤어져 학원으로 향하는 남주. 학원을 마치고 내일의 기대감에 부푼 남주는 일찍 잠자리에 든. 잠들었어? 드디어 내일인가. 내일이 마지막일지도 모른다니. 어? 뭐지? 남주가 잠든 것을 확인한 남주의 부모는 내일이 마지막일 수 모른다는 대화를 나눔. 그리고 깨어난 남주는 그 대화를 듣고만. 그리고 다음날 대망의 남주의 일곱 번째 생일. 남주의 어머니 아버지. 유원지에 놀, 놀러온 남주는 놀이기구를 타면서 부모가 자신에게 신경 써주지 않고 자꾸 핸드폰만 들여다봐서 우울해야. 놀이기구에 다 부모님이랑 같이 타고 있는데 남주만 혼자 타 있어.
높다. 우리 볼까? 에? 아빠도 엄마도 뭔가 이상해. 오늘 뭔가 있는 거야? 내가 일곱 살 되면 뭔가 있는 거지? 누가 했어 그런 말? 육고장도 말했고 어제 저녁에 아빠랑 엄마가 서로 말했잖아. 관람차에 탄 남주 가족. 남주가 드디어 궁금했던 것에 대해 입을 여. 오늘 남주의 부모의 이상한 태도에 대해서, 그리고 일곱 번째 생일에 대해서. 뭐가 마지막이야? 조용히 하지 마! 오늘로써 마지막일지도 모르니까 즐겁게 보내고 싶었는데 어제 남주가 잠들고 잠들 줄 알고 했던 대화에 대해서 말하면서 뭐가 마지막이냐는 남주의 물음에 엄마는 불꽃 사닥션을 날리며 조용히 해! 마지막일지도 모르니까 즐겁게 보내고 싶, 싶었다고 함. 전혀 즐겁게 보내고 싶, 싶은 표정은 아니었지만 그때 우리는 남주의 아빠의 핸드폰 벨소리. 예, 여보세요? 알겠습니다. 데리러 가겠습니다. 카즈미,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알려줄게. 아빠가 통화를 끝내고 오늘 무슨 일이 있는지 알려주겠다. 그러면서 창밖을 보는데 뭐야? 어제 만났던 남주와 똑같이 생긴 아이와 어떤 남자가 서 있어. 카즈미군이다. 카즈미군. 실은 저 아이도 아빠랑 엄마의 아이야. 남주 그 아이를 보고는 신나하는데 실은 저 아이도 남주 엄마 아빠의 아이, 남주의 형제 람. 관람차에서 내린 남주의 가족과 그 아이는 그 아이를 데리고 온 남자를 따라 어디론가 향한. 지금 우리나라는 약한 몸의 하나의 수단 방법으로 다듬어가고 있다. 우리나라의 미래를 위해서다. 우수한 아이가 필요하다. 뭐야 그게? 어쩔 수 없잖아. 일곱 살이 되었으니까. 미래를 위해 우수한 아이가 필요하기에 어떤 수단을 사용하고 있다는 하는 남자. 그게 뭐냐는 남주와 그 남자의 반응에 일곱 살이 되었으니 어쩔 수 없다 라는 이상한 대답을 하는 남주의 엄마. 씁쓸한 것은 남주의 엄마의 표정이 남주를 바라볼 때 싸늘하고 그 남자아이를 바라볼 때 부드럽다는 것. 그리고 그 수단이라는 것은 원래 우등교육원 관리 아래 갓 태어난 아이의 세포로부터 세포핵을 빼내 배양해. 갓 태어난 아이의 세포로부터 세포핵을 빼내 배양해. 그래서 한 명의 가정에 또 다른 한 명의 시설에 보내 기르고 있다. 이러한 교육의 실패에도 스페어와 교환할 수 있는 구조가 우등교육촉진법이라고 하는 법률로 정해져 있다. 다만 그건 일곱 살이 되는 생일날까지, 일곱 살이 되는 시점에서 두 명 중에 보다 우수한 자란 아이가 기르게 되어 있다. 부모가 자식, 자식은 낳은 순간 그 자식에게서 세포를 채취해 배양을 해서 기르게 되는데 한 명은 가정에서 한 명은 시설에서 기르게 된다는 것.
그러니까 그 남자아이의 정체는 또 다른 남주 클론이라는 것. 그리고 그렇게 길러진 두 명은 일곱 살이 될 때에 그동안 시행된 평가의 결과에 따라 가정에서 부모와 같이 살지 말지가 정해진다. 이거 진짜야? 그럼 누가 선택되었는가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노히라 가즈미 H와 시노하라 가즈미 R. 그리고 결과를 발표하라는 남자. 남주와 남주의 클론은 H와 R로 구분되는데 물론 누가 R이고 H인지 남주는 모름. 우등교육원 우등인재 프로그램에 의하면 생후 이 점 오백오십오 일째 임상검사 대상 물체검사, 디엔에이형 뇌파 현재력 학력, 커뮤니케이션 능력 및 십팔 영역 검사, 천팔백이십오 매일의 신장률에 의한 공정한 심사 결과. 어이없죠? 시노하라 야스유키 케이코의 아들은 시노하라 카스미 H로 한다. 가족과 함께 사는 것은 H. 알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선택하는 건 우리가 아니란다. 그러니 우리를 원망하지 마. 선택하는 것은 우리가 아니라는 원망 말라는 남주의 클론의 엄마. 그리고 선택된 H는 어느 쪽도 카즈미 둘 다 귀여워. 그렇지만 그렇다고 지금부터 어느 쪽과 작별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야. 너와 우리의 관계는 지금 끝났단다. 너와 우리의 관계는 지금 끝났단다. 그러면서 반대편으로 웃고 있네요. 오늘부터 세 명이서 같이 살자. 선택된 쪽, 선택된 쪽은 그동안 시설에 살아왔던 남주의 클론. 어, 예! 어, 그럴 리가. 이제부터 계속 살자꾸나. 지금까지 외롭게 해서 미안하구나. 그렇지만 이제부터 우리의 가족은 키즈미 너 한 명이란다. 그 말을 듣고 남주는 좌절을, 남주 클론은 환호를 하. 내가 지금까지 같이 했었는데. 있지, 엄마 요리 뭐가 먹고 싶어? 어째서야? 이제 정해진 거란다. 이제 정해진 거란다. 남주는 화를 내보지만 엄마는 아예 받아주지 않고 심지어 아빠는 남주를 바닥에 내팽개쳐버려요. 물론 이제 엄마가 아니니까. 그리고 싸늘한 한마디. 나 니 몫까지 힘내서 우수한 어린이 될게. 그리고 세 명이서 사이좋게 살게. 약속할 테니까. 좌절하고 있는 남주에게 세 명이서 사이좋게 살고 우수한 어린이 될게라는 위로의 말을 전하는 남주의 클론. 일곱 살 아이를 회수하러 왔습니다. 뭐야? 이쪽을 알겠습니다. 아빠랑 엄마도 시설 출신으로 일곱 살 때 말이야. 그렇구나. 그리고 회수당하는 남주. 그런데도 남주의 엄마는 반응이 아무렇지 않다는 듯 클론과 대화를 나누고 있음. 안 끌어가려고 몸부림치는 불쌍한 남주. 그리고 엔딩.
애야, 애야, 큰일 났다. 사실 오늘 이야기의 끝은 유명한 아씨발 꿈. 아까 버스에서 졸았던 시점은 다 꿈이었던 거. 그런데 골목에서 나오는 저 파란 트럭 왠지 어디선가 본 것 같지 않음? 어? 긴 말 안 한다. 이쯤 되면 알겠죠? 자, 추천한 새끼 죽어라. 뒤져라 이 개새끼야. 뒤져라 이 개새끼야 이 씨발. 장난하나 지금. 뒤져라. 어. 미친 새끼네 이거. 와. 뭔가 나는 그래도 마지막에 반전이 있겠지.
철구야, 팔 분 만에 배달음식 다 먹을 수 있냐?
맞지 얘들아? 그 몇 퍼센트의 그 가능성, 뭔가 마지막에 뭐 있겠지. 재밌다 그랬으니까. 야! 칠, 야, 일곱 번째 방보다 훨씬 재미없구만. 이게 뭐 역대급이야.
니가 재미없게 읽었잖아. 쌍지읒 쌍지읒.
아! 개새끼야, 말이. <coughs> 재미없게, 야, 얘들아. 솔직히 나 나레이션도 그렇고 괜찮았지 않았어요, 형님들? 예? 나레이션 역대급이었구만. 장난하나. 지금 새벽인데도 텐션 올라가면서 존나 차리겠구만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자, 여러분들 추천과 지그차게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